연립방정식을 만족하는 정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엑스와이의 합을 구하여라 라고 했죠. 자, 여기에서 이 식을 일 번식이라고 두고 이 식을 이 번식이라고 둡시다. 그리고 일 번식을 y에 대한 식으로 나타나, 나타내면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자, 이거를 이 번식에다가 대입해 볼게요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y 대신에 이 식을 집어넣어야겠죠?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은 마이너스 오. 따라서 괄호안을 풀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오가 되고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영. 마이너스 앞에 있으니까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죠. 자, 인수분해를 하면 x하고 삼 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이하고 이 이렇게 되겠네요. 따라서 x 마이너스 이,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 되어서 x의 값은 이 또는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겠죠. 자, 이거를 일 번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y 값을 구해봅시다. x가 이일 때 대입하면 사 마이너스 y는 일이 되고 y는 삼이 되죠. 그리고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일 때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 마이너스 y는 일. 따라서 마이너스 y는 일 플러스 삼분의 사가 되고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 되죠. 근데 여기에서 엑스와이는 정수라고 했으니까 일, 이에 의해서 정수는 x가 이이고 y가 삼인 값이 되겠죠. 따라서 x 플러스 y는 이 더하기 삼, 그래서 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